여러분 안녕. 인사 인사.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어디를 가죠?
제주도 갑니다.
제주도 왜 가죠?
쁠리 촬영하러, 커플 촬영.
아 맞아요. 아, <laughs> 저 남자친구 생겼나요?
저기요.
아, 제 남자분. 저희 남편분. 남편인가? 남자친구분 여기 연예인 코스프레 하신 분. 여러분 아무튼 오늘 제주도 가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 와, 코로나 때문에 저 제 이번 연도 공항을 두 번째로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저희는 갑니다. 비행기 처음 타시는 분. <laughs> 비행기 안에 화장실, 화장실 있냐고 물어보신 분. 아무튼 여러분 제주도 가서 만나요. 안녕. 여러분 제주도 도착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너무 속상해요. 날씨가 좋아야지 찍는, 찍는 기분도 좋은데. 그쵸? 누구랑 얘기하니? 그쵸? 네. <laughs> 오빠 인사 한번 해주시죠. 연예인 누구 닮았더니 많이 들으세요?
연예인 쁠리다.
누구 닮았더니 많이 듣냐고.
지성.
본인 입으로 말하게 해야 돼. 누구 닮았다고 소리 많이 듣냐고.
저 잘 모르겠는데요. 우리 아빠.
아, 아, 네, 죄송합니다. 예, 예, 죄송합니다. 저, 저 여자는 이거고 남자는 아, 간지 터진다.
날씨가 이래가지고
여러분 지금 너무 비도 많이 오고 머리도 다 풀리고 아무튼 여러분 어, 촬영을 안 할 때는 마스크를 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네, 저는 그럼 또 촬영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어.
아저씨 여기 보세요.
이설 씨가 여기 보면서 웃어도 이쁠 것 같아. 카메라 여기.
여기 보면서 미소 이렇게 재밌다, 기분 행복하다. 비주얼 특공대 오셨는데?
네, 저 오늘 영상 담당이거든요.
형 근데 조금 일어나서
쁠리.
찍어주면 돼. 찍어주면 돼. 어, 그런 느낌 좋다.
따단.
여러분들 지금 지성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분의 Instagram은 오른쪽에 나와 있습니다. 팔로우를 많이 해달라고 되게 요청을 많이 하더라고요.
어,
외국인 친구들이 정말 많다고 맨날 맛있어 보인다고.
정면
이름 로빈.
아, 이름 로빈?
좀 편하게 자연스럽게 서로 서로
아, 로빈 씨. 여기 보세요.
서로 대화하고 카메라는 보지 말고, 아니면은 누나가 좀 기대고 편하게 뽑으면 형이 뭘 사랑스럽게 보는 느낌이라든가 서로 서로 얘기하거나 그런 느낌 안 될 거야.
어, 근데 이거 너무 되게 가을가을하다. 오늘 제가 영상을 그 트윈룩인가요? similar look? 가을 similar look으로 여러분 찍고 있거든요. 저 혼자가 아니고 남자랑 같이 찍어서 <laughs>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 오늘 저의 일일 남자친구를 소개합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어떠시? 잘 어울리? 약간 근데 그런 것 같아. 저, 그, 친 오빠 동생 사이 같아 보이지 않아? 좀?
뭔가 폭이 너무 안 맞더라고.
왜 안 맞다고 생각하세요? 저 때문이죠.
I don't know.
아, 아 외국인이세요? 아, 네. 아무튼 여러분 안녕.
도도한 그녀.
어, 이쁘다 지금. 그거랑 셀카 한 장 찍어주세요. 빛 여기서 이렇게 찍는 거야.
오빠! 와, 앞머리 너무.
어, 한번 한번 돌아봐야 되나? 형 사랑스럽게 먹여줄래요? 둘이 행복하다.
소름이야.
나가서 전체 컷만 마무리.
나 표정이 너무.
오케이. 둘이 일자로 한번 뚝 써볼래요?
근데 여, 이, 이 착장 그냥 자연스럽게 가 다음 포즈 말고.
여러분, 오빠가 비 오는데 부산, 부산 알지? 날씨, 날씨가 안 좋은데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주도인데 비가 와요.
한번 봐주면서. 어, 좋아요. 딱 펴졌어요. 동영상 세로로 무조건. 저희는 무조건 세로. 오케이, 다시 앞으로 와. 이게 로울이지.
여긴 어디죠?
제주, 제주도. 아, 여러분.
<laughs>
오늘 머리가 붙임머리잖아요. 근데 이게 비를 맞고 태풍이 오니까 머리가 대가리 이렇게 커졌어. 그래서 아마 이번 사진은 <laughs> 주원 오빠 머리 두 배야.
에이, 일로와, 일로와.
저희 여러분 밥 먹으러 왔습니다.
네.
우와, 어, 음식, 음식도 찍어야 돼.
아, 그래요?
음식, 음식도 찍어야지.
그러면은 옮길게요, 제가. 아까.
됐어. 우산이 여러분 이렇게 됐어요. 여기 태풍 장난 아니. 와, 이 목숨 걸고 촬영하는 거 아닙니다, 저희?
이제 바람이 심하게 올라오네.
뭐야? 여러분, 저는 이제 촬영이 끝나고 밥을 먹고 냠냠쩝쩝을 하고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내일 이거밖에 안 남은 건가요? 내일 찍는 거? 오! 역시나 이번에도 여러분 홈웨어를 들고 <laughs> 들어왔습니다. 까르까르. <laughs> 어, 너무 예쁜데 이거? It's, this is my style, it's my style. 어, 너무 귀엽다 이거. 역시 로맨틱홀릭 하면은 솔직히 비키니 쇼핑몰이긴 한데 어, 홈웨어 아니겠습니까?
<laughs> 홈해야죠.
근데 이번에 이번 연도 사월달에 찍은 홈웨어가 진짜 판매가 너무 많이 됐대요, 여러분.
대박 났죠.
네, 진짠가요? 대박 났다고 합니다, 여러분. 다들 여러분들 덕분 아니겠습니까? 까르 까르 까르. 오, 약간 이번 거는 여러분 그런 느낌이래요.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들 여행을 못 가시니까 비키니를 이제 많이 구매를 안 하셔서 여기 또 로맨틱홀릭 하면 커플 또 촬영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또 이번에 또 커플 similar look, 가을 similar look으로 좀 이번 촬영을 좀 준비를 했다고 하니까 여러분 좀 많이 기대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또 입고 있는 거는 뭐냐면 맨투맨에 제가 또 슬립 원피스 같은 거 입었거든요. 이런 맨투맨에다가 여러분, 이게 또 남자께 있어요. 남자께 있는데 이런 맨투맨에다가 이렇게 입었습니다, 여러분. 세상 또 여자 여자죠.
예쁘네. 예쁘네.
이렇게 또 맨투맨 이렇게 코디를 제가 또 한번 해봤거든요, 여러분. 제 이거 지금 제가 탐내하고 제가 오늘 보자마자 바로 사가려고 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거는 오늘 사갈 겁니다. 이렇게 여자, 남자 이렇게 오빠랑 촬영을 했는데 근데 또 이거는 바꿔서 입어도 상관없고 남녀 공용이에요. 근데 진짜 편합니다. 제가 아까 얘기했죠. 이런 치마 원피스에다가 이렇게 코디하면은 어머나 너무 예쁘다. 지나가는 남자들이 어머 쟤 뭐야? 완전 가녀리고 여신 같다 할 것 같은 거. 아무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